안녕하세요. 위드다육입니다. 짜투리들 모아심기 한번 해봤는데요. 보기에는 괜찮은데 잘 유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추운 겨울이 싫지만 다육이 아이들은 추운 겨울에 제 색깔을 내고 참 아이러니하죠. 베란다는 추워서 나갈 때마다 뭐 하나를 더 껴입고 나가야 되는데 이 다육이들은 추운 겨울에 제 색깔을 더 잘 내고 그래서 구경하는 재미가 요즘은 정말 쏠쏠합니다. 색들도 얼마나 다양한지요. 이 다육이는 연두장미라는 다육이입니다. 처음에 완전 정말 연두색이었는데 갈수록 가운데부터 핑크빛으로 변하더라고요. 프랭크 철화도 갈수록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제가 철화에는 조금 약한데 이 프랭크 철화는 조금 주의 깊게 잘 돌보고 있습니다. 이 못난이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. 제가 구입한 지 한 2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물론 처음에는 엄청 예뻤는데 분갈이를 너무 오래 안 해서인지 아니면 흙의 영양분이 다 떨어졌는지 쉽게 안 이뻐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친구들을 아예 정리를 해서 조금 크기가 작은 분으로 옮겨 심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뿌리를 들춰내 보니까 화분의 높이에 비해서는 뿌리가 조금 풍성하게 뻗어나가지 못한 것 같더라고요. 아래쪽에는 마른 뿌리가 있고 아예 좀 위쪽에는 뿌리가 새로 이렇게 뻗어서 나간 게 있기는 한데 제가 물을 많이 굶긴 것 같기도 하고요. 이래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힘 좀 줬더니 그냥 툭 분리가 돼서 아예 이렇게 분리된 상태로 조금 크기가 작은 분을 찾아서 심어보려고 합니다.
이렇게 세 개의 화분 중에서 처음에는 크기가 적당할 것 같았는데 화분에서 피치스앤크림을 뽑아서 정리를 해놓고 보니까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두 개의 큰 화분은 너무 크기가 안 맞더라고요. 너무 아이들이 크기가 작아지는 바람에 굳이 저렇게 크기가 큰 화분은 필요가 없을 것 같고, 손옹기 손가락분에 이 아이들을 이렇게 모아 심기 하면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수형이 안 예쁜 아이들은 차라리 이렇게 크기가 작은 화분에 붙여서 모아 심기 하는 게 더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수형이 이쁘지 않게 변한 피치스앤크림을 손옹기 손가락분에 옮겨 심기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마사를 위에 얹어서 한 번 더 고정을 시켜줬고요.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